안녕하세요, 엠디자인입니다. 어, 요번에 영상은 어, 덕포동에 위치한 어, 서른두 평형 블루밍 아파트인데요. 신혼부부께서 저희 영상을 보고 의뢰를 맡겨주셔서 유튜브 보시고 최초로 공사하게 된 집입니다. 어, 저희도 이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 몰라서 어, 최대한 음, 노력을 좀 기울인 현장인데요. 한번 보실까요?
Had all my seeds planted, then I saw the sun shine on through the root of it all, and the rain was gone. We couldn't help it, so drawn to you, with you it's easy. We can't lose, so unexpected. Caught me at the best time, best time. I'm growing, you know it, and it's such a rush. We move like an ocean, it's making me blush. So in love, I can't take it. So in love with you, baby. You're my sun when I'm faded.
자, 현관을 먼저 설명드려 볼게요. 자, 현관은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발렌블랑 필름을 활용해서 현관문과 이제 무문선 형태로 만들어서 엠디 작업을 통해서 한 이제 문 색깔이 한 벽처럼 크게 보이게, 넓게 보이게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걸레받이가 안 들어감으로써 최대한 깔끔한 걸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샤시 같은 경우에는 필름으로 이제 리폼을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의자를 좀 만들어 드리고 싶었는데, 어, 취미가 자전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자전거를 두시겠다 해서 여기는 이제 비워두도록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타일 육백각 이번에 신상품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어, 그레이 톤에 약간 좀 입태, 입체 패턴이 있는, 어, 그런 타일이고요. 약간 올록볼록하니 약간 돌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타일을 쭉 이어줌으로써 최대한 집이 넓어 보이게 만들어줬고요. 기존에는 이쪽에 이렇게 중문이 있었는데 이 중문 사이즈가 조금 튀어나옴으로써 조금 동선이 좀 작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어, 여기까지는 이제 대리석이 있었고 여기는 이제 마루가 존재했는데 어, 한 자재로 이렇게 벽바닥을 쭉 밀어줌으로써 최대한 넓어 보이면서도 좀 고급진 효과를 줬고요. 이쪽에는 페인트, 이쪽에는 도배가 되어 있었는데요. 요 이제 중문을 기준으로 자재가 나눠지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요거를 페인트로 이렇게 하려고 고민을 하다가 어, 페인트와 이제 요 중문 자리 이쪽이 좀 우두투둘한 그런 마감이 안 좋은 면이 있어서 어, 디자인적으로는 이렇게 따로 이제 몰딩을 대서 이렇게 분리를 시켜줄 수도 있겠지만 어, 좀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어떤 자재가 제일 좋을까 고민하다가 어, 타일은 이제 십 밀리미터 두께이기 때문에 얇으면서도 최대한 넓어, 넓게 구조를 잡으면서도 한 자재로 이렇게 밀 수가 있어서 어, 밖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손때가 묻을 걱정이 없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타일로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조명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는 이 층고가 엄청 높게 되어 있었는데 전부 다 이렇게 탄성 페인트로 되어 있었어요. 네, 이렇게 타일을 시공함으로써 좀 이제 호텔 같은 간접 조명 같은 느낌도 주면서 이제 실용적인, 실용적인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부러 천장을 만들어 줌으로써 간접 조명을 넣을 수 있는 라인과 그 다음에 다운라이트를 넣고 히든 센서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천장을 따로 시공하였습니다. 자, 이쪽에 중문을 보시게 되면 기존에 앞에 있던 중문을 뒤로 당김으로써 어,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지만, 그때 이제 처음에 시, 시공하기 전에 이쪽에는 신발장이 따로 있었습니다. 근데 요거를 제가 봤을 땐 요쪽에서 삼연동 중문을 세우게 되면 다 열었을 때 요 정도 공간이 너무 좁아지는 그런 것도 있었고요. 요렇게 중문 한 짝을 뒤쪽으로 하면서 이렇게 최대한 넓게 열리게 신발장 뒤로 숨어 들어가게 이렇게 구성을 해봤어요. 중문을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원래 신발장 뒤에 이렇게 중문을 만든 거기 때문에 요 벽이 어떻게 보면 중문 두께만큼 확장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확장을 하게 되면 어, 이쪽이 이제 가벽을 살짝 연장을 해줘야 되는 느낌도 있는데, 어, 디자인상 요쪽에 이제 타일과 이쪽 타일이 다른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만남을 이제 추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벽을 만들어서 이렇게 타일을 이어주고 저쪽은 요쪽에 끝내주고 이런 식으로 마감을 생각을 해봤고요. 자, 요쪽 부위도 여기까지는 이제 보통 문선이 있는 거를 이제 무문선 형태로 만들어 주면서 이렇게 하고 도배가 들어가게 되면 또 이쪽 방향을 봤을 때 필름과 도배, 그 다음에 중문, 이렇게 세 가지의 재료가 만나기 때문에 좀 더 좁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희도 과감하게 이렇게 같이 필름을 감아줌으로써 좀 더 넓어 보이면서도 예쁜 그런 디자인을 만들어 봤어요. 자, 이쪽 화장실은 기존에 이렇게 이제 젠다이가 원래 만들어져 있어요. 만들어져 있었는데 다만 이쪽 아파트가 어, 타일이 좀 접착력이 이제 안 좋아서 다 떨어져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모든 타일을 다 철거하고 방수를 일 차는 시멘트 방수, 이 차, 삼 차는 도막 방수를 통해서 이제 방수를 하고 다시 시공을 한 현장입니다. 그리고 젠다이 같은 경우에는 졸리컷 마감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연출을 해 주었고요. 욕조가 필요하다고 하셔서 이렇게 턱이 있는 욕조를 만들어 드리려고 했는데 어, 욕실 크기가 좀 타이트한 부분이 있어서 고객님과 충분한 협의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컴팩트하게 욕조를 제작을 하고 이제 파티션은 안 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이제 했습니다. 조금만 요만큼만 넓었으면 조조 파티션을 넣어줬으면 더 좋았을 건데 어, 추후 태어날 아기를 생각했을 때는 조조 파티션도 좀 위험하다고 판단을 하셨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개방감 있게 시공을 하였습니다. 액세서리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무광 슬라이드 바를 주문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광 샤워기, 그 다음에 무광 샤워 헤드, 그 다음에 이쪽에는 무광으로 된 이제 코끼리 수전, 그 다음에 무광 수건걸이, 요렇게 이제 구비를 했고요. 요 환풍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힘펠에서 나오는 기본형인 여풍 방지형으로 이렇게 저희가 시공을 했습니다. 자, 이제 거실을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천장이 스프링클러 레벨 때문에 이렇게 낮아져 있었는데요. 어, 이 천장을 저희도 올리고자 스프링클러를 올려보려고 했는데 이제 뜯어봤을 때는 위에 공간이 없어서 스프링클러를 올리지 못했어요. 이제 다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올릴 수 있는 구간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데 요걸 못 올려서 여기서 우물 천장을 만들게 되면 확장하기 전에는 스프링클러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여기와 여기에 스프링클러 사이에 우물 천장을 만들게 되면 이 거실 길이에 비해서 너무 언밸런스한 마감이 나오기 때문에 어, 과감하게 이쪽에서 이제 거실과 이제 복도 요 경계에서 턱을 한번 주고 이쪽에는 그냥 민자 천장으로 이렇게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요 뒤에가 크게 이렇게 올라가 있는 부분이 크, 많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낮음에도 불구하고 고객님께서 어, 충분히 요 정도 높이면 생활이 가능하시다 하시겠다 하셔서 요렇게 시공을 하고요. 요쪽에 간접 조명이 안 들어가다 보니 저희가 일부러 요 이제 아트월 쪽에 이제 간접 조명을 요렇게 요렇게 요 두 가지 간접 조명을 넣어 드렸어요. 어, 요거는 한번 제가 불을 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이런 느낌으로 어, 티비를 이제 시청하실 때, 자, 티비가 이렇게 있으면 티비를 시청하실 때 이제 티비를 쳐다보고 있는데 직접적인 조명이 나오게 되면 눈부심 효과가 있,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티비를 피해서 간접적으로 여기 하나, 음, 그리고 티비 옆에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 커튼박스 간접 조명, 이렇게 이 세 가지로 조도를 잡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애매한 사이즈가 이제 되었기 때문에 일부러 이쪽에서 이제 분절 라인을 약간 언밸런스한 느낌으로 주고, 이쪽으로 오다가 이제 저희가 원래는 이쪽에서부터 터닝 도어가 이렇게 바로 설 계획이었는데요. 어, 터닝 도어를 세우려면 이런 목 기둥에다가 세우게 되면 조금 이제 필름을 했을 때 변형도 있고 조금 좋은 증상은 없기 때문에 터닝 도어를 원래 안쪽에 기둥 쪽에다가 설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멀리서 봤을 때는 이제 요런 간접 조명을 만들기 위한 선반을 하나 제작을 해드리고 간단하게, 그 다음에 이쪽에는 터닝 도어를 가리기 위한 히든 도어를 만들었어요. 음, 자, 터닝 도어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음. 자, 이렇게 되게 이중적으로 문을 시공을 하였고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닫아주면 깔끔한 마감이 됩니다. 자, 이제 주방을 설명드릴게요. 자, 주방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는 이쪽에 구조가 기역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 주방이었는데요. 이 기역자 주방에서 냉장고는 이쪽에 위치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쪽에 벽이 답답하게 느껴지면서 거실과 어떻게 보면 일 대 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여기에 냉장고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면은 주방이 상당히 좁아 보이는 결과가 완성, 결과가 있어서 저희는 일단 과감하게 이쪽에 있는 냉장고를 어떻게 돌릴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해봤었는데, 어, 이쪽에는 이제 원래 기둥이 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기둥이 있었고요. 기둥 자리를 일부러 기둥을 활용해서 조그만한 쪽장을 넣어주고, 여기에 냉장고를 넣어주고, 이제 이쪽에는 이제 전자레인지와 밥솥 슬라이드를 제작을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원래 이렇게 분배기가 있었어요. 이렇게 요 분배기를 이동을 시키려면은 이제 비용적인 문제도 있고 해서 어, 최대한 이쪽에 두시기를 이제 바라셨기 때문에 비용 절감과 이제 공간 활용을 위해서라도 그냥 분배기를 두시고 과감하게 수전, 수도를 이렇게 이동을 시키고 이제 사용을 하게 됐어요. 자, 요렇게 하게 되면 이제 수도를 수평 이동을 할 필요도 없고 이제 최대한 최단 거리기 때문에 다리 밑으로 이렇게 싱크대 다리 밑으로 배수구와 수도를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큰 이제 수도 공사가 없이 요렇게도 진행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요 이제 볼 같은 경우에는 백조 깜뽀르테 예, 제품이고요. 어, 엠보 제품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제일 인기가 좋은 그런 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수전은 대림바스에서 나오는 이제 무광 거위목 수전을 사용해 줬고요. 그 다음에 요 인덕션은 고객님께서 전에 쓰시던 그 인덕션을 가지고 오셨는데요. 어, 그 인덕션을 저희가 타공 사이즈에 맞게 해서 이렇게 매립으로 넣어 드렸고요. 이쪽에는 이제, 어, 사각 침, 아니, 사각형 이제 노출형 후드를 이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간접 조명이 라인 조명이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는데요. 요 라인 조명을 저희가 이 식탁의 센터를 잡아줌으로써 어, 조도를 확보함과 동시에 이제 고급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요 라인 조명을 만들게 된 계기가 어, 저희도 이제 라인 조명까지는 원래는 이제 예산에서 이제 잡지를 않았는데, 저희도 요런 획기적인 레이아웃, 레이아웃을 만들다 보니까 좀 럭셔리한 주방이 되면서 좀 더 시원시원한 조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과감하게 요 부분은 서비스로 해서 제가 직접 만들어서 설치를 해 드렸어요. 그리고 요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clears throat> 이쪽 부분은 이렇게 가벽을 설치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 벽을 지금 가벽을 꺼내줘서 이제 필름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준과 동시에 요 스위치를 만들기 위해선 뒤에는 주먹이 하나가 들어가게 이제 가로로 파줘야 되는 그런 역할이 필요했는데, 어, 요 이 벽 자체를 팔 센티미터 정도 살리게 되었는데요. 이것 때문에 살린 건 아닙니다. 어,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요쪽에 이제 이렇게 분전함 자리가 있었는데요. 이 분전함을 이제 감추면서도 인덕션 이 전기를 위로 천장 위로 올려서 빼야 되는데 여기가 콘크리트 벽이었어요. 그래서 이 벽을 손상을 시키기에는 조금 일적으로 무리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벽을 파는 과정에 이런 배선들이 다 위로 위로 아래로 다 지나가고 있는데 혹시나 잘못 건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보다 좀 안정적으로 디자인 겸 이제 실용성을 잡기 위해서 요렇게 분전함 카바를 만들기 위해서 팔 센티미터가 튀어나오게 되었는데요. 이 팔 센티미터를 활용해서 이제 이렇게 가벽을 만들어 주고요. 라인 조명도 설치할 수 있게끔 되고, 그 다음에 요 이제 스위치도 뒤, 뒷부분이 굳이 팔 필요가 없이 쉽게 공사가 되게끔 그렇게 효율을 잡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터닝 도어와 비슷한 똑같이 이제 히든 도어를 해놨는데요.
자, 이렇게 열고 들어갈 수 있게 되겠고요. 여름에는 이렇게 뒷문을 열어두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겨울에는 이렇게 뒷문을 닫아놓고 이렇게 해서 이중도구로 활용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요래 요래. 자, 그러면 원래 이 히든 도어를 안 했다면 이 도어가 바로 보이는 마감이었을 텐데 주방이 대체적으로 깔끔해지지가 않고 좀 좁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요 히든 도어를 달아줌으로써 최대한 넓어 보이는 대면형 주방을 만들었다고 보면 됩니다. 굳이 수도를 옮기거나 이제 뭐 배수구를 옮긴다든지 큰 돈을 안 들이고도 이런 아이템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게 되면 좀 더 예쁜 집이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스터룸 입구 앞에 이제 이런 원래 있던 장이 있었어요. 이런 장들도 같이 이제 발렌블랑의 이제 필름을 활용해서 한 톤으로 맞춰주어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이제 주었고요. 굳이 새로 안 만들어도 이렇게 필름만 리폼을 해도 깔끔한 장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조명 하나를 좀 넣어줌으로써 좀 더 무드 있는 그런 이제 공간을 만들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자연스럽게 문선을 없애주는 무문선 형태의 문을 만들어 줌으로써 이 공간 자체를 하나의 이제 공간인 것처럼 일체감 있게 그렇게 시공을 해봤어요. 자, 이제 마스터룸을 보여드릴 텐데요. 어, 지금 이쪽 인테리어 컨셉은 신혼부부다 보니 예산이 크게 많은 편은 아니라서 어, 마스터룸은 깔끔하게 그냥 원래 도배와 마루만 바꾼다는 정도와 그 다음에 간접 조명, 커튼 간접 조명 정도로 이렇게 간소화해서 공사를 한 현장이라서 아, 조금은 이제 그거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자, 이쪽에는 이제 기존 샤시는 굳이 손 안 대고 커튼을 이제 나중에 이제 계획하시고 계시는데요. 어차피 커튼 치면 이 부분은 보이는 부분이 아니라서 커튼 간접 조명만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이 부분은 서비스로 이렇게 제작해 드렸고요. 자, 이쪽에는 기존에 있는 장들은 굳이 손대지 않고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 안방에 이제 화장실을 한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음, 자, 기본적으로 투피스 이제 치마형 변기를 사용을 했고요. 무광 청소공과 무광 수전, 그 다음에 이제 flat round 세면대 이렇게 시공을 하였고요. 어, 이쪽에도 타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다 일어나 있는 이제 화장실이었는데요. 모두 다 이제 철거를 해내고 아이소핑크라는 이제 단열재 위에 어, 시멘트를 바로 붙여서 타일을 시공해 놔서 타일이 푸석푸석 다 떠 있었어요. 이 부분들을 다 제거해내고 그 다음에 방수를 한 다음에 이렇게 타일을 시공해 드렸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폭이 일 미터 정도 좀 넓은 쪽이고요. 요 폭은 실제적으로는 이제 팔백오십 정도밖에 안 나오는 형태였는데요. 여기서 매립박스를 앞쪽에다가 만들어 드리려고 했는데 앞쪽에 만들어 드리기에는 이쪽 폭이 아무래도 좁다 보니 이제 옆으로 이제 만들어 드리게 되는데요. 보통은 이 샤워부 폭이 사람이 서 있는 이 밑에 기준으로 따져봤을 때 어, 여기는 최소 이제 팔백오십에서 구백 정도 나오면 이제 백 밀리미터 정도는 이렇게 투자를 하셔도 예쁜 욕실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요번 현장은 어, 유튜브를 보시고 이제 공사를 의뢰해 주신 첫 번째 고객님이라서 저희도 너무 감사해서 어, 서비스를 좀 많이 넣어 드리게 됐는데요. 어, 서비스를 해드린 내용을 보자면은 어, 이쪽에 이제 간접 조명을 넣으면서도 이쪽에도 같이 필름으로 마감하면 조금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저희도 서비스로 좀 세라믹 타일을 하나 이제 잘라 가지고 시공을 해드렸고요. 어, 이렇게 넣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쪽에 우물 조명이 없기 때문에 간접 조명이 너무 많이 빠지는 부분이 아쉬웠는데 어, 이쪽에도 일부러 제가 이제 라인 조명을 넣어줌으로써 이제 최대한 좀 예뻐 보이게 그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어, 요것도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자, 요쪽에 이 도어, 히든 도어 같은 경우에도 어, 원래는 히, 이렇게 터닝 도어만 짜놓는 이제 가격으로 들어갔지만은 어, 저희도 최대한 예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일부러 한 번 더 문을 제작한 다음에 이제 히든 도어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이 부분도 서비스입니다. 자, 그 외, 외에도 서비스로 이제 들어간 부분은요, 주방에 라인 조명과 그 다음에 이제 각종 간접 조명도 넣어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저쪽에 두꺼비집 이제 매립하는 것도 서비스로 넣어 드렸어요. 예, 그 다음에 어, 원래 이쪽에 계약은 이제 구 밀리미터 문선과 도배였는데 일부러 전부 다 지금 필름이 되어 있는 모든 부분들은 제가 목공사를 직접 몸으로 뛰니까 어, 서비스로 들어가게 됐고요. 나머지는 도배할 가격과 필름할 가격이 거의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어, 요거는 필름으로 다 시공을 해서 이렇게 완성하게 되었어요. 영상의 끝으로 어, 여태까지 이제 촬영에, 촬영에 같이 협조해 주신 저희 편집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자분들도 이제 저희 채널을 꾸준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희도 처음에는 유튜브를 한다 할 때 이렇게 성과가 있을 줄 몰랐는데요. 어, 그래도 유튜브를 보시고 찾아주신 고객님이 또 있으니까 어, 좀 더 이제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이런 영상들을 더 꾸준히 만들어서 어, 사랑받는 유튜버가 되면서도 이제 좀 더 확실한 인테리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엠디자인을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